자, 드디어 비트코인이 여러분들 다시 한 번 더 바닥을 잡고 상승세를 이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까지만 해도 자, 급락의 공포가 앞섰던 그런 시장이었지만 자, 항상 우리는 과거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비트코인 과거 79달러일 때 아무도 안 봤죠. 그리고 이 구간에서 하락을 했을 때도 마찬가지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되돌아보면은 이런 흐름이었다. 자, 이번에도 그럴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이때와는 다르게 지금은 비트코인 현물 ETF를 지금 여러 기관들이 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자, 기관이 물량을 쉽게 던질 이유가 없다. 그리고 이렇게 높은 구간에서 자, 이제 막 들어와 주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코인 시장은 지금부터가 시작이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비트코인의 중요성은 앞으로 더 많이 더 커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우리가 이제 알트코인을 거래하기 위해서는 자, 비트코인의 자, 거래 방향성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자, 매일같이 이거를 챙겨가야만 여러분들이 손실을 줄여갈 수 있고 자, 수익을 키워갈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바로 여러분들에게 이 오늘의 코인 거래 포지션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오늘의 자, 코인 거래 포지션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어제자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어제자로는 여러분들에게 매도 포지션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실제로 이 박스권까지 위치를 했다가 다시 한 번 더 급락이 나와주는 모습 확인되시죠? 자, 제가 직접 만든 자, 이 지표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매일 저녁 8시마다 하루에 딱 한 번씩 여러분들에게 거래 포지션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포지션대로 여러분들이 선물 거래만 하셔도 자, 어렵지 않게 수익 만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지금 여기 화면에 보이시는 자, 이런 모든 구간들에서 제가 정확하게 이 지표를 통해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낼 수 있는 포지션을 잡아드렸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자, 바로 이 구간이었죠. 자, 명절의 대폭락. 자, 이때는 어떤 포지션이었냐? 자, 이때도 제가 이 구간에서 박스를 확인을 하고 여기서 매도 포지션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실제로 이렇게 급락이 나왔고 많은 분들이 자, 수익을 실제로 챙겨갔어요. 자, 그렇다면은 다시 화면으로 돌아와서 자, 중요한 거는 오늘이죠. 자, 오늘의 거래 포지션은 도대체 뭐냐? 자, 오늘의 거래 포지션 여전히 매도 포지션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매일 이거를 언제 말씀드린다고 했죠? 저녁 8시마다 제가 말씀드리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런 만큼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이 포지션을 받아가셔야만 자, 안정적으로 바닥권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수익을 확실하게 챙겨갈 수가 있는 거다. 자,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자, 실시간 포지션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방에 입장하시면 이렇게 수익까지 챙겨갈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010-5434-6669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제가 직접 운영하는 이 텔레그램 방 바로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자, 매일 저녁 8시마다 여러분들에게 실시간 거래 포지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플루이드 코인에 대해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금일 기준 자 6%대 상승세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상단 자 8,000원까지 단기 대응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거 말씀 좀 드리겠고요. 자, 앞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의 거래 포지션 자, 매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코인을 거래할 때 자, 이 부분을 감안을 해가지고 단기 대응을 하셔야 한다라는 거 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코인의 포지션만 매일같이 잘 챙겨가셔도 자, 충분히 50% 이상의 급등수익 바닥에서부터 챙겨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제가 운영하는 자, 이 코인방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면은 자, 매일 저녁 8시마다 자, 실시간 포지션 자, 바로바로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수익까지 챙겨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010-5434-6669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자, 제가 직접 운영하는 이 텔레그램방 입장 빠르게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야 되는 딱 한 종목을 자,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이 한 종목, 단 한 종목으로 여러분들의 계좌를 바꿔갈 수 있다라고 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최근 10월 10일 가상자산이 대폭락을 했습니다. 자, 그 무거운 비트코인도 마이너스 12%, 자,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거의 마이너스 40%가 넘는 하락이었죠. 자, 업토버가 흔들려도 비트코인 낙관론은 현재 여전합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이제 월간 수익률 관점에서는 자, 10월의 하락이 무색할 만큼 현재 플러스로 이미 전환이 된 상태입니다. 자, 이 정도로 자, 코인 시장은 단기적으로는 크게 흔들릴 수는 있지만 너무나도 건강한 상태다. 자, 자연 회복력이 지금 어마무시하다는 얘기예요. 어마무시하다. 자, JP모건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담보대출을 여러분들 허용을 했습니다. 자, 제도권이 드디어 코인을 인정을 한 겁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비트코인 공급 쇼크, 자, 신호까지 현재 시그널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10월 대폭락 이후에 지금 현재 플러스로 자, 요 정도 수준으로 전환이 된 상태지만 지금 비트코인 공급 쇼크, 자, 이 부분까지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은 자, 코인 시장 대불장이 다시 한 번 더 터져줄 수 있다라고 자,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금 현재 기회라는 얘기죠, 여러분들. 자, 글로벌적인 자, 이런 시황 외에도 우리나라 정부도 자, AI 스테이블 코인 시대를 현재 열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설계라는 단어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자, 우리나라 관점에서도 여전히 자, 걸음마 단계다, 걸음마 단계. 자, 지금까지 시장이 엄청나게 많이 올라온 것 같지만 자, 이마저도 새로운 출발점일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비트코인이 조금만 상승을 해준다라고 했을 때 자, 대폭등을 할 거로 현재 예상이 되는 자, 그 코인 딱 하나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차트를 보시는 것처럼 안정적인 바닥을 이미 확보를 했습니다. 더 이상 하락을 할 게 없다. 자, 위에 엄청난 이 여백의 공간들 보이시나요? 이게 바로 다 상승 가능한 폭이다. 자, 최근에는 락업 해제 물량도 무려 3천억을 소화를 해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서도 이렇게 흔들리지 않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자, 업비트에 상장을 한다라고 하면은 최소 10배를 갈 거로 현재 기대가 됩니다. 자, 그리고 더 중요한 내용이 있죠. 트럼프 장남. 자, 트럼프 장남 관련 코인으로 자, 두 번 부각이 된 바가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트럼프 관련 코인이라고 하면은 업비트가 지금 모조리 흡수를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자신 있게 상장에 대한 가능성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반드시 챙겨가야 되는 이 코인 010-5434-6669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자, 트럼프 장난 코인으로 자, 세 번째 부각이 되기 전에 여러분들께 이 코인의 이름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코인 투자 책이 드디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기본 이해부터 투자 준비, 그리고 이제 아래 보시면 투자 실전 내용을 상당히 알차게 제가 이렇게 다 구성을 해놨습니다. 자, 거래의 기초가 없는 분들도 충분히 자, 이거를 보면서 이제 거래 시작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쭉쭉 보시면은 자, 최근에 나오는 자, 이런 이슈들도 나와 있고, 자, 거래에 활용되는 텔레그램 자, 이런 내용들도 모두 다 넣어놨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거시경제 그리고 시장 구조에 대한 내용, 자, 산업 트렌드, 기술 혁신. 자, 사실상 여러분들이 자, 이거 하나만 챙겨가셔도 자, 코인 거래 초보에서 벗어날 수 있고 심지어 중급 이상으로 발돋움 분명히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책이고요. 자, 실제로 보시면 내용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자, 단순하게 사진 몇 장 놓고 읽어보세요. 자, 이런 책이 아니란 얘기예요. 자, 이렇게 쭉쭉 보시면은 내용들이 많죠. 자, 이 책을 여러분들에게 무료 나눔을 할 겁니다. 자, 아직 출판 전이기 때문에 자, 할 수 있는 이벤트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010-5434-6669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는 분들께 제가 직접 만든 이 책을 PDF 파일로 여러분들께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보시면은 자, 이렇게 체크리스트도 제가 모두 다 만들어놨고, 자, 부록에 투자했지 예시 포맷도 자, 이렇게 만들어놨습니다. 자, 정말로 기초부터 자, 고급까지 모든 거를 아우르고, 자, 5434-6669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기셔서 자, 이 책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자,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자, 현재 자, 구독자 무료 이벤트로 자, 투자지원금 무려 500만원, 자, 500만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무려 여러분들 500입니다. 자, 이거 사기 아니냐, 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습니다. 자, 모두가 여러분들 아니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게 놀라운 겁니다. 정말로 드리고 있고, 자, 이 영상 시청하신 분들 땡 잡으신 거라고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자, 코인은 해보고 싶은데 자, 망설이는 분들 많잖아요. 자, 아니면 자, 이미 계좌 마이너스로 물릴 대로 물린 상태라서 거래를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자, 이 500만원 여러분들 정말로 드립니다. 자, 구독자 무료 이벤트인 만큼 자, 좋아요랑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은 자, 이 투자지원금 진짜로 주는 게 맞나 바로 여러분들에게 눈으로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실제로 여러분들 자, 500만원 지원을 자, 받으신 구독자분들 내역입니다. 자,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중에 일부만 이렇게 보여드리는 건데, 자, 이것만 해도 몇 분입니까? 자, 대략 80명이 좀 넘어가는데, 자, 영상을 여러분들 1000명 넘게 시청하시면 뭐합니까? 자, 여러분들 의심하면서 아무도 문자를 안 보내요. 고작 이렇게 80분 정도만 문자를 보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저는 유튜브로 돈을 벌고, 자, 여러분들 때문에 번 돈, 자, 이렇게 나눠드리는 겁니다. 자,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이제 그럼 믿으시겠어요? 자, 공짜로 드리는 거 아니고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시청해 주신 거에 대한 보답으로 자, 이렇게 지원금 나가는 겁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500만원 지원을 해도 문제가 없으니까 자, 이렇게 실제로 지원을 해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제 500 투자 지원금 드리면은 자, 이 텔레그램 방 여기서 저랑 함께 하시는 겁니다. 자, 이 방에서 여러분들 실제로 거래를 진행을 하고 있고, 자, 수익률만 보더라도 자, 500%가 넘어요. 제가 분석을 철저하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자, 이렇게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누구나 쉽게 따라올 수 있고 참여만 하시면은 자, 돈 벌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다른 방도 보시면은 자, 지원해 주는 거 있나요? 자, 없으니까 자, 이거를 사기라고 생각했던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른 방들은 지원해주는 것도 없으면서 자, 종목 던지고 자, 매수하세요. 자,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로 물리면은 자, 그 종목은 무시하죠. 자, 이런 거 여러분들 신뢰 가나요? 안 간다. 아니잖아요. 저는 이렇게 정확하게 딱 500 지원금 드리고 그거로 매수 따라와 보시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실제로 수익 나신 분들 인증도 해주고 있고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할 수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수익 인증 참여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매일같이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고 있고 진짜 돈을 벌어갈 수 있는 방이다 자신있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무려 레이어코인 같은 경우는 무려 450%나 수익이 났죠. 자, 500 지원해드리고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수익까지 안겨주는 방 여기밖에 없다. 자, 이거 자신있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자, 이렇게 코인 매일 5개씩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정말로 돈이 됩니다. 돈이. 여러분들 다른 곳 기웃거릴 필요 전혀 없고 자, 제가 드리는 이 5개만 잘 챙겨가도 무조건 여러분들 계좌 대박 날 수 있다. 자, 이거 정말로 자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실제로 500만원 지원금 주는 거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 정도로 자신감이 있다. 자, 5434-6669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 바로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 초대드릴 거고, 자, 지원금 500, 500도 바로 나갈 겁니다. 자, 제가 하나 얘기를 좀 해볼까요? 분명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자, 10분 중 9분은 A 하실 겁니다. 자, 그럼 나머지 한 분은 보낸다는 얘기죠. 전 그 한 분이라도 대박 얻어가면 되는 겁니다. 자, 나중에 여러분들 지금은 500인데 자, 이 지원금 줄어들고 자, 그때 가서 후회하면 늦어요. 자, 5434-6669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고 자, 이 기회 꼭 잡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실제로 고객님이 인증해주신 계좌 사진입니다. 자, 비중 보면은 자, 일단 시바이누가 좀 많죠. 무려 수익률이 68%예요. 자, 이걸 보고 누가 거짓이라고 합니까? 진짜로 이렇게 실제로 수익이 나고 여러분들도 제발 제가 운영하는 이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가지고 자, 이런 수익 가져가시라는 겁니다. 자, 텔레그램 방에서 구독자님들이 주신 인증사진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500만원 지원금 나간다고 했고 코인 몇 개 드린다고 했죠? 5개 드린다고 했습니다. 자, 밈코인 5종목 500만원 분산 투자 100만원씩 나눠서 투자를 하시고 자, 시드머니 충분히 자, 이렇게 만들어갈 수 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제가 드린 돈이잖아요. 제가 드린 투자 지원금이기 때문에 자, 코인 5개에 100만원씩만 여러분들 속는 셈 치고 한번 거래해보세요. 진짜로 이런 수익 날 수 있습니다. 자, 수익 금액 보면 자, 500만원도 있고 자, 2억, 6억, 8억 다양합니다. 자, 무려 어떤 분은 10억, 자, 10억 수익 돌파 인증도 있어요. 자, 이분들 모두 다 똑같습니다. 지원금 500만원, 500만원으로 시작을 한 거예요. 충분히라는 표현도 약한 것 같고 일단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면은 절반도 성공이 아니고 무려 99% 성공이라고 정말 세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원금 500만원 진짜로 나가고 있고 나중에 지원금 줄어들고 나서 후회해도 늦는다. 자, 이 기회 꼭 잡아가야만 한다라고 자 말씀드리고요. 자, 5434-6669번으로 자, 숫자 100 남겨주시면은 100% 투자지원금 받아갈 수 있으니까 자, 여러분들 꼭 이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고요.
자, 여러분들 영상 구독이랑 자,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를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서 자, 이렇게 매일같이 실제로 맛보기 코인 종목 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운영되는 사이트고, 자, 문자 바자 사이트, 자, 거짓 하나, 자, 조작 불가능하고, 자, 거짓 하나 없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문자 내용 여러분들, 자, 정확하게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종목명 그리고 이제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까지 모두 다 정해드리고 있고요. 자, 폭등이 예상되는 종목으로 정해가지고 바닥 구간에서 자, 매수하도록 자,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자, 매일 아침 8시 30분, 8시 30분 단타 종목 한 개씩 나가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은 이때만 자, 정확하게 집중하시면 됩니다. 다른 시간에는 자, 코인 시장 안 보셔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코인 하나씩 하루에 하나씩만 맛보기로 여러분들이 챙겨가셔도 분명히 여러분들 계좌에 도움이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종목 매일같이 나갑니다. 당장 내일부터라도 여러분들이 단돈 10만원씩이라도 해보시라고 자, 이렇게 드리는 거니까 자, 이 맛보기 코인 자, 꼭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010-5434-6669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바로 여러분들도 내일부터 이 문자 자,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